우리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
예, 사람들이 예, 어려움을 처하면, 위험한 것을 감지하면 안전한 곳으로 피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아, 정말로 내가 위험에 처해 있다 그러면은 안전한 곳으로 피하는 것이 사람의 본능입니다. 우리가 여름철에 집중호우를 만나게 되면, 산에서 집중호우를 만나게 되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고 합니다. 밑으로 내려가면 이 집중호우의 계곡의 물이 넘쳐서 더 위험해질 수 있기 때문에 산속에서 집중호우를 만나면 높은 곳으로 올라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루살렘은 해발 팔백 미터의 높은 고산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성경을 보면 동서남북 어디에서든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동쪽이었던 여리고는 지구상의 가장 낮은 해저 사백 미터, 그러니까 바다 수면보다 사백 미터 낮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쪽에서는 예루살렘을 올라간다라는 표현이 적절하겠습니다. 서쪽은 지중해의 해안 도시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인데요. 거기도 해안 평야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서쪽에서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남쪽은 뭐 당연히 남쪽에서 북쪽 올라가잖아요. 예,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렇다면 우리는 보편적으로 북쪽에서는 남쪽을 주로 내려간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 그런데도 갈릴리, 북쪽의 대표 도시였던 이 갈릴리 쪽에서도 남쪽으로 있는 예루살렘을 올라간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 갈릴리 지역도 비옥한 평야, 이 토지가 있기 때문에 해발 팔백 미터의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는 표현이 적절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안전을 찾기 위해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위험을 감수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신 것입니다. 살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목숨을 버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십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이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기 그 한 주 전에 예루살렘 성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들어가셨습니다. 그때에 많은 무리들이 손에 종려나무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들이 손에 들고 있던 이 종려나무 가지에서 비롯하여 종려주일이라는 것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일주일 동안에 가장 집중적으로 고난을 받으셔서 우리는 이 주간을 또한 고난주간이다라고 일컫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왜 올라가셨고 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받으신 고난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시작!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 삼십이 절에 시작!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길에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크게 세 도시가 나옵니다. 복음서를 세 부분으로 나누시요. 도시에 따라서요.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갈릴리에서 활동하셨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이것을 두 개로 압축해 보자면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이적과 기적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복음서의 큰 구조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삼십삼 년의 생애를 사셨어요. 삼십 년의 생활은요, 너무나 평범했어요. 우리와 똑같은 인간으로서 그냥 이웃집 사람으로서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셨다는 거죠. 이것을 우리는 예수님의 사생활이다, 사적 생활이다. 그래서 뭐 평범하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할 일이 거의 없어요. 예수님의 삼십 년의 생활은 열두 살 때 성인식을 위하여서 예루살렘에 올라간 거예요. 열두 살, 열세 살 때. 그거 이외에는 기록이 없다는 거예요. 너무나 평범하게 사셨으니까. 그러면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삼 년의 기간을 집중적으로 기록을 해 놓으셨다는 거죠. 당시에 삼십 세가 돼야 공직에 나갈 수 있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삼십 세가 되던 해에 공적인 생활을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공생애라고 그러는데, 그런데 남들은 삼십 세가 될 때에 나라를 위하여 일을 하지만 예수님은 이스라엘 국가를 위하여, 유대 국가를 위하여 공직 생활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공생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은 삼십 세가 되었을 때에 공생애를 시작하시려고 요단강에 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습니다. 당시에 이 세례는요, 죄를 씻는 의식이었어요. 그러고 보면 죄가 없으신 예수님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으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것은 우리를 위한 십자가의 대속 제물이 되시기 위하여 세례를 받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세례 요한과 함께 요단강 근처에서 유대 지역에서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그 기록이 거의 기록이 안 되어 있다는 거죠. 대부분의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활동한, 사역한 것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아주 특별한 배경이 담겨 있겠습니다. 성경을 기록한 예수님의 제자들의 입장에서 볼 때 세례를 받으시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과 활동한 장면은 기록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사람들은 예수님보다 세례 요한을 더 관심 있게 보았다는 거죠. 이때 당시에 예수님보다는 세례 요한의 활동이 더 부각이 되고 두각이 나타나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 입장에서는 굳이 성경에 기록을 할 필요가 없었다는 거죠. 당시 여러분, 세례를 준 세례 요한은 일 인자고 세례를 받은 예수님은 이 인자로 사람들이 그렇게 보았다는 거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례를 준 사람이 있고 세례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누가 높은 사람처럼 보여요? 세례를 준 세례 요한이 높은 사람이고 세례를 받은 예수님이 낮은 사람으로 여겨졌다는 거예요. 또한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과 그 유대 땅, 유대 광야, 요단강 그 주변에서 활동하실 때는 뭐 특별한 어떤 내용들이 없었다는 거죠. 이 세례 요한이 전한 메시지를 예수님이 다시 반복하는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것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지역에서 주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세례 요한의 메시지예요. 중복된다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이 복음서, 우리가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공관보서 복음서의 이 구절을 보면요, 이 예수님께서 혼자 주도적으로 활동하셨던 이 갈릴리 사역을 풍성하게, 풍부하게, 자세하게 기록한 후에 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셔서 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신 내용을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공관복음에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우리가 제삼 복음서라고 할 수 있는 요한복음을 자세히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주도적으로 활동하시기 전에 한 일 년 정도 이 유대 땅을 에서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활동하셨다는 기록이 나온다는 거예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 기득권층이었던 이 바리새인들은 이 쓴소리를 하고 있는 정말로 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원색적인 복음을 전하고 있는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이 정말로 정말로 보기 싫었어요. 그들을 죽이려고 자기들에게 쓴소리하고 있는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보통 사람들은요, 약자에게는 강하고 강자에게는 약한 모습을 보이는 것이 우리 인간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세례 요한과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달랐다는 거예요. 강자라도 힘 있는 사람이라도 권력 있는 사람이라도 죄를 지으면 그들에게 통철하게 뼈아프게 책망하였다는 거예요. 쓴소리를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득권 측에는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혈안이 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이 세례 요한과 예수님이 이 활동하고 있던 이 지역은 분봉왕 헤롯 안디바가 다스리는 지역이에요. 이 안디바가 이 죄를 지었어요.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끔찍한 죄를 지었다는 거죠. 자기 이복 동생의 부인을 빼앗았어요. 세례 요한이 통렬하게 책망하였어요. 그러자 이 안디바가, 헤롯 안디바가 자기 생일날 세례 요한을 잡아 죽였다는 거예요. 그런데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헤롯 안디바를 열렬하게 지지했습니다. 잘했다고 박수를 쳤어요. 환호를 했어요. 헤롯 안디바 정말로 당신 잘했습니다. 우리가 저 일인자, 우리가 정말 꼴보기 싫은 저 세례 요한을 죽였으니 이제 한 명 남은 저 예수를 우리가 잡아 죽입시다 라고 이제 혈안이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떠나 갈릴리로 가셨어야 했다는 거죠. 여러분, 공생애를 시작한 지 일 년도 지나지 않는데 만약에 이때 잡혀 죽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들을 피해서 갈릴리로 가셔서 이 년 동안 활발하게 풍성하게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를 마칠 때쯤 이제 오늘 본문처럼 예루살렘으로 다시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배경이 바로 이러한 배경하에 쓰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어떤 심정으로 올라가셨을까요? 우리 둘째 한번 읽어볼까요? 둘째 시작! 예수님은 인자로 올라가셨다. 자, 오늘 본문 삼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절 시작!
우리가 예루살렘에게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여러분, 인자, 인자, 이 인자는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사람 인자, 아들자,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한자 문화권에 살고 있는 우리는 이 인자는 동음 이의어, 어진 사람으로 우리가 오해를 한다는 거예요. 유교경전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단어가 이 인자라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요, 영어 성경이 그 뜻이 아주 명확해요. The Son of Man, Son of Man, 사람의 아들. 이 사람의 아들과 대치되는 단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겠죠. 하나님의 아들. 인자는요, 이 복음서에 무려 팔십이 번, 팔십이 번이 나옵니다. 예수님은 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자신을 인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왜 사람의 아들이라고 자신을 강조하였을까요? 여기에는 예루살렘과 관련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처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에 자신을 인자라고 하셨고, 또 예루살렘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실 때 자신을 인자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년 동안 갈릴리에서 활발하게 이적과 기적을 베풀어 주실 때, 활동하실 때는 인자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실 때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인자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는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셔서 자기가 행할 그 사명을 위해서, 자기가 행할 그 사명을 위하여서 인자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자기에게 주어진 그 임무를 완수하기 위하여, 책임감을 가지기 위하여 스스로 자신을 인자라고 부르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받고 죽으실 것을 세 번에 걸쳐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어요. 이것을 우리가 수난예고, 고난예고, 예루살렘에서의 수난예고 삼 차에 걸쳐서 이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마다 예수님께서 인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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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라고 하지 않고 인자가, 인자가, 인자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큰 일을 앞두고 큰 일을 앞두고 막중한 일을 앞두고 스스로 마음가짐을 하기 위해, 동기부여하기 위하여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인자라고 지칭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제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요, 군대에서 아주 특별 훈련을 할 때에, 막중한 그 어떤 훈련을 임할 때에 이 그 군인들에게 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어떤 군가를, 군가, 군인들의 노래를 힘차게 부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군인들의 자기의 그 사명을, 자기의 임무를 복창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군인의 정신을 막 집어넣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자식에게 주어진 그 사명을 앞두고 마음을 흐트러뜨리지 않기 위하여 자신을 스스로 인자라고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우리 본문 삼십이 절 바로 앞에 삼십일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다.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어, 먼저 된 자가 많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어느 한 어떤 부자 관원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서 질문을 해요. 선생님이요, 어떻게 해야 내가 영생을 얻습니까? 예수님께서 네가 가지고 있는 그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따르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요, 이 부자 청년이요, 이 부자 관원이요, 슬픈 기색을 띠며 근심하여 떠나니라. 예수님을 떠나고 말았다는 거예요. 이것을 베드로가 지켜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예수님께 칭찬 들으려고, 은근히 자랑하려고 예수님께 말씀. 예수님, 나와 우리 제자들은요, 우리는 다 버리고 다 버리고 주를 쫓았나이다 라고 은근히 예수님께 자랑하려고 칭찬 들으려고 이야기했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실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와 제자들은요, 예수님과 삼 년 동안이나 동고동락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자기 가진 것을 다 버렸기 때문에 누가 봐도 제자들은 먼저 된 자였어요. 여러분, 사람들이 볼 때 제자들은 먼저 된 것 같지만 실상은 제자들에게 나중된 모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수제자 베드로는 어떤 모습을 하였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죽으신다고 하자 이 베드로가 항변하며 주님 그러지 마십시오 라고 주님을 말렸어요. 주님이 뭐라고 그랬어요? 사탄아 물러가라. 책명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훗날 예수님께서 또 십자가에서 죽으신다고 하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맹세를 합니다. 주님, 다른 사람들은요, 쟤네들은요, 다 주님을 부인해도 저는요, 절대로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맹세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자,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자 베드로는요, 예수님을 저주하며 예수님을 부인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 연약한 존재라는 거예요. 우리가 맹세한다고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잔을 피하기 위하여 세 번 하나님께 간구를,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결국 그 잔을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러한 갈등을 이겨내시기 위하여 스스로 인자, 사람의 아들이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신자된 우리는 늘 겸손함으로 우리 앞에 놓여진 일에 우리는 대해야 하겠습니다. 인자이신 예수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셋째, 시작! 예수님은 고난 당하시러 올라가셨다. 삼십사 절 시작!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시리라. 예수님께서 당하신 고난은요, 총체적 고난입니다. 흔히 말해서 삼중고예요. 육체적 고난, 심리적 고난, 영적인 이 고난을 다 받으셨어요. 그 고난이 얼마나 심한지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에서 올라가서 당하신 이 고난이 얼마나 심한지 사도신경에 보면 지옥에 내려갔다라고 표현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이 사도신경에는 빠져 있지만 원문, 영어 성경, 영어 뭐 다른 나라의 원문에 보면, 이 사도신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무엇 의미냐? 진짜 예수님께서 지옥에 내려가셨다는 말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에 지실 때에 그 받은 고난이 얼마나 심했으면 지옥에 내려갈 정도로 고통을 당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당하신 이 고통과 고난은 인류 역사상 전무후무한 고통이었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사람처럼 죽음을 무서워한 사람은 없었다.
여러분, 우리가요, 매도요, 일찍 맞는 게 낫다라고 해요. 매를 맞을 거면 그냥 일찍 맞는 게 낫다는 거. 이건 무슨 뜻일까요? 내가 알지 못하는 무의식 중에 그냥 매를 맞는 것이 덜 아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사를 맞을 때, 주사 맞을 때 어떻게 합니까? 눈을 감거나 피하잖아요. 고개를 돌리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이 받으실 그 고난을 다 아셨어요. 그 고난의 강도를 다 아셨기 때문에 얼마나 힘드셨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우리를 위한 십자가를 져주시기 위하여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고난의 강도를 다 아시면서도 그 고난의 길을 걸어 가셨어요. 비아돌로로사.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의 길을 피하지 마시고 걸어가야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 것은 고난을 당하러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지금처럼 벚꽃 구경, 사람 구경을 하러 올라가신 것이 아니라 자기의 개인적인 볼일을 보러 가신 것이 아니라 고난을 당하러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요, 위험을 당하면 안전한 곳으로 피합니다. 자기에게 더 편리한 곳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간이라는 거예요. 그쪽으로 자기의 몸을 숨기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였던 요셉과 마리아를 살펴봅시다. 요셉과 마리아는요, 당시에 헤롯 대왕이 두 살 어린아이를 다 죽이자 그 어린 예수님을 안고 애굽으로 피난을 갑니다. 그리고 그 헤롯 대왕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다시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오시려고 하다가 헤롯 대왕의 아들이었던 헤롯 아켈라오가 그 지역의 왕이 되었다는 말을 듣습니다. 이 아켈라오는요, 자기 아버지고 못지않은 아주 무서운 정말로 끔찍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켈라오가 무서워서 요셉과 마리아는 유대 땅이 아닌 갈릴리로 피난을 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사람들은요, 위험한 곳을 피하여 안전한 곳으로 가는 것이 인지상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반대로 위험한 곳을 찾아가셨다는 거예요. 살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이 아니라 죽으러 예루살렘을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저와 여러분을 살려주기 위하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것입니다. 이번에 영남 지역에 큰 산불이 나서 많은 피해가 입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죽으시고 다치고 많은 피해가 났다는 거예요. 경북 영양군의 한 동네의 이장님이 한 할머니가 불 속에 이렇게 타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불 속에 뛰어들어가서 할머니를 업고 나오다가 두 분 다 불 속에서 죽으시는 그 안타까운 소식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기 때문에 우리가 살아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서 십자가를 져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으셨어요. 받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새 언약 백성으로서 우리가 안식과 평안을 풍성하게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는 종려주일입니다. 우리의 왕 되신 예수님의 오심을 우리는 기뻐하며 맞이해야 하겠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받으신 그 고난을 깊이 묵상하는 한 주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